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말합니다. 야, 김창규 목사야, 예, 너 나 믿냐? 예, 믿습니다. 믿음을 보여라. 나에게 믿음을 보여봐라. 아니, 하나님이 어떻게 내가 믿음을 보입니까? 라고 말할 때 거지 소경도 예수 앞에 믿음을 보였더라.
아멘.
혈루증 여인도 예수에게 믿음을 보였더라.
아멘.
12 제자들은 믿음을 보이지 못했더라.
주여.
그랬더니 오늘 우리 하나님은 모든 병든 자를 고칠 때 항상 반드시 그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확인한 다음 그 믿음대로 되어지게 하더라는 거예요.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있어서 얼마든지 역사하실 수 있도록 하는 믿음을 갖고 계십니까?
아멘.
그러면 그 믿음대로 실상되게 만들어내야 된다. 만들어내라. 어떤 분이 나한테 그 말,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아멘. 어떻게 보여줄 거야? 나한테 그래. 어? 이거 뭐지? 내가 청년 때. 그랬더니 이 양반은 귀신도 쫓아내고 병도 막 고치고 하더라. 이게 하나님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지더라는 거야. 어? 나에게도 저 능력 달라고. 내가 얼마만큼, 나도 얼마만큼 했는지 몰라. 그래서 저는 청년 때부터 이런 능력이 나타났어요. 지금까지 30년이나 긴 세월 동안 한 번도 끊어진 적이 없어요. 진짜. 제가 집사 때입니다. 27살 때. 지금부터 몇십, 27살인가 26살인가 그래요. 그때 집사 타이틀 탈 때. 그때에 식당에서 우리 청년들하고 같이 내가 밥을 먹었어요. 청년들하고 같이 밥을. 청년들하고 같이 밥을 먹고 있는데 어떤 애 아이가 내 눈을 보더만 뒤로 빵 떨어져 버려요. 집사 때. 내 눈을 보더만 뒤로 빵 떨어졌어요. 귀신 올라오고 귀신. 나는 그 능력이 그대로 있기를 나는 하나님 앞에 꾸준하게 지금도 역사합니다. 지금도. 왜 그러냐면 나는 하나님을 거짓으로 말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다. 절대로. 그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만큼 해보셨나요? 기도요? 아니에요. 백날 첫날 기도해봐야 행동하지 않는다면 죽음이 됩니다. 솔직하게 까는 거예요. 그렇죠? 움직여야죠.
아멘.
저희가 불이 있으면 내가 불 받으려면 불 속으로 들어가야죠.
아멘.
내가 불 붙이려면 불이 있는데 와 저기 불이야. 내가 저 안에 들어가면 나도 불 붙겠어. 알고는 있어. 알면서도 안 들어가는 너는 뭐냐는 거야. 어? 들어가야죠 우리가.
아멘 아멘.
들어가요.
아, 저 양반 능력이 있구나. 그럼 능력 있는 그분에게 딱 달라붙어서 능력이 흘러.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요, 복 있는 사람 옆에 가면 복 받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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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돈을 벌 줄 아는 사람 옆에 가면 돈 법니다.
아멘, 아멘. 맞아요.
이건 세상이 이치야. 근데 성경도 이거 똑같더라는 거야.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뭐 하지 마라?
예.
쫓지 말라는 거야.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자를 따르라는 거야.
아멘.
그런데 왜 우리는 야, 저분 능력 있구나, 야, 저분 대단하구나 라고 부러워만 할지 알지 그분에게 달라붙을 생각을 안 하냐는 거야.
할렐루야.
나는 그게 너무 답답하더라고.
아멘, 아멘.
나는 그게 너무 답답해.
또 우리 이 목사님 역사.
야, 저분 설교 잘한다. 부러워. 하나님 나도 저렇게 해주세요. 그럼 우리 하나님께 뭐라 하냐면 너도 가서 배우라는 거야. 왜?
아멘.
그분한테 가서 배우면 그대로 받아오거든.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왜 12 제자들이 예수하고 많이 닮았냐면 예수하고 3년 동안 같이 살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멘, 아멘.
살았기 때문에. 제자들은요, 스승 닮아가 돼 있어요.
아멘.
그런데 그래서 뺀질뺀질한 제자가 있어요. 누구처럼? 가룟 유다처럼.
알겠다.
자, 가룟 유다는 예수를 따르면서도 마음으로 딴 마음 품었어요. 딴 마음. 저분이 진짜가? 저분이 진짜가? 왜 딴 마음 품는지 아십니까? 가룟 유다는 그때 지금으로 봤을 때 혁명가입니다. 혁명가. 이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만났어요. 아, 저 예수님이라면 우리 이 나라를 독립시켜 주실 수 있는 분이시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생각으로 따랐는데 자꾸 예수님은 나는 죽는다, 나는 간다, 죽는다 하니까 어?
딸들이
내가 잘못 선택했네? 그래서 팔아버린 거야. 그래서 팔아버린 거야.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과 내 행동이 일치가 돼야 되는데 일치가 되질 않아. 나는 그걸 너무 많이 봐요, 목사님들. 너무 많이 봐요.
아멘, 아멘.
진짜로 우리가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성경에 나타나는 바울, 성경에 나타나는 베드로, 이 사람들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야. 어? 부러워할 거 하지 말라는 거야. 이 사람도 이렇게 해서 나도 이렇게 할란다. 해야 돼. 목사님, 나 어느 집회 갔다 왔는데, 막 채권 집회 갔다 와, 막 그 목사님 막 대단하더라고. 나는 자랑을 해요. 그러면 너 가서 뭐 배웠니? 내가 물어봐. 목사님들한테 뭐 배웠어? 말을 못해. 부러워한 것만 배워왔어?
그 사람한테 안수 받았냐 내가 물어봐요. 아, 못 받았대. 너는 믿음 틀렸다는 거예요. 네가 우와 그러면 어쨌든 간에 삐죽고 들어가서 그분 만나보고 그분에게 안수도 받아보고 어쨌든 간에 그분 능력 달라고 해야 될 거야. 나는 반드시 그래. 내가 안수를 받아본 적은 별로 없지만 저분이다 딱 싶으면 내가 무조건 가서 안수 받아요.
할렐루야.
목사 나발이 필요 없어요.
아멘, 아멘, 아멘.
왜? 저분 내 능력 내가 가져야 되니까.
아멘.
나는 지금까지 한 번도. 아무리 나보다 솔직히 저 별론데? 아닌데? 근데도 불구하고 강대 섰을 때 내가 없는 것이 저분에게 있어. 와, 저분 대단하다.
아멘.
지금 나 가서 목사님 안수 한번 해줘.
할렐루야.
나는 이게 내 후배인데도 불구하고 나는 안수 받아. 왠 줄 아십니까? 지금 내 부족한 걸 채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할렐루야.
자존심? 아이고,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는 자존심 필요 없어.
아멘이요.
맞죠?
아멘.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생각해요. 시간 없다? 우리 목사님들처럼 시간 많이 있는 것이 없어. 솔직히 내가 다 알아.
<laughs>
핑계대기 위해서 시간이 없는 거지.
맞아요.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핑계를 대기 위해서 시간이 없는 거지. 얼마든지 다.
펄펄 끓고 맞아.
수요 예배? 나 수요 예배 되면 갑니다. 내가 봤을 때는 네가 성도들에게 은혜를 못 주면 수요예배 성도들을 데리고 오는 게 더 나아.
주여.
솔직하게 이야기해.
맞아요.
나는 그래. 나는. 이 자리에서 도망가기 위해서 도망가는 것 뿐이지 진짜 그 마음 자체 하나만 보더라도 하나님 앞에 과연 정직한 것이냐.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사람 속이려고 하지 마라. 하나님이 과연 속겠냐는 거야. 정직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러잖아요.
아멘.
제가 이런 말을 했어요. 어떤 목사님들한테, 목사님, 사람 앞에서 조금 거짓스러워도 괜찮아. 그런데 당신 속에 있는 하나님 앞에서는 거짓말 하지 마.
아멘이요.
당신 속에 있는 하나님 앞에는 진실되는 거예요.
아멘.
진실되는 거예요. 좀 사람 앞에서 좀 교만하고, 사람 앞에 좀 거만하고, 사람 앞에서 순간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 할 수 있어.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만큼은 교만하지 말라.
아멘.
하나님 앞에서만큼 정직하라.
아멘이요.
그 정직한 사람들 행동으로 나오게 됐어요. 맞죠? 진짜입니다.
아멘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제 이 약분들 이 간증했잖아요. 우리 목사님 설교 듣고 나 참 몰라 솔직하게. 아유, 옛날에 그렇게 잘했다고 자랑하시는 분들 치고 내가 잘한 걸 별로 못 봤거든. 솔직하게, 솔직하게.
나 옛날에 뭐 날라다녔어. 그러니까 아이고 옛날 옛날 이야기를 하지 마시자고요. 내가 그래. 근데 그날도 그렇게 기대는 안 했지만 강단에 딱 섰는데 이 몇 명 되지도 않았지만 강단에서 이거를 휘어잡는 능력이 딱 보이더라고요.
할렐루야.
어? 저 연세에 강단을 휘어잡는 능력이 나타나네?
할렐루야.
말 한마디. 깜짝 놀랐습니다.
아멘. 제가 그러신다 했잖아요.
그걸 내가 딱 보고 나서 좀 눈 동그랗게 뜨고 그랬어요. 뭐지? 이거? 그러고 나서 내가 바로 끝나고 나서 내가 하는 말. 형님, 어때? 배워. 박 목사도 전에도 배워 그랬어요.
할렐루야.
부러워만 하지 마라. 와, 저분 잘한다 이러지 마라. 잘하면 배우라는 거야.
아멘이요.
왜 그걸 안 하냐는 거야.
아멘, 아멘.
목사 자존심? 개나 줘, 개나.
맞죠. <laughs> 개도 안 가지고.
진짜 목사 자존심은 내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만큼의 실상으로 성도들에게 보여주는 게 진짜 참 자존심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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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 강단의 자존심이에요. 목사들. 어떻게든지 생명을 전하고 어떻게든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것이 자존심이에요.
아멘, 아멘.
이게 자존심이에요. 맞죠?
아멘.
그렇다면 오늘부터 블레셋이 아무리 창을 주고 폭탄을 주고 나를 죽일지언정
주여.
나는 하나님의 장소로 가리라.
아멘.
차라리 죽을지언정 거기가 죽을란다.
아멘, 아멘.
그러면 거기서 죽으면 순교자로 돼.
아멘.
순교자로 된다고. 오늘 우리의 믿음은 바로 요거예요.
아멘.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뜻 앞에 요한복음 1장 1절에는 로고스라고 되어 있어요. 로고스. 그럼 로고스라는 뜻이 뭐예요? 인격이라는 뜻이에요. 맞죠? 근데 구약에 히브리어로 가면, 그렇죠? 헬라어에는 로고스지만 히브리어로 가면 다바르로 되어 있습니다. 다바르. 다바르. 그럼 다바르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사건이 되고 뭐한다? 실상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사건이 되어지고 실상이 되어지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오늘 우리가 지금 귀로 듣는 이 말씀은 다바르의 말씀을 들었을 것이다. 그러면 다바르의 말씀을 들었다는 것은 얼마든지 실상이 되게끔 해주는 말씀을 들었고 얼마든지 사건을 일으키는 말씀을 받았다는 거야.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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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면 사건도 되고 실상이 되는 말씀을 받아놓고 사건을 만들지 못하고 실상을 만들지 못하는 너는 뭐냐는 거야.
빵.
그것부터가 우리는 틀린 거예요. 주여, 내가 부족하고 못합니다. 그러나 나를 통해서 반드시 당신의 약속의 말씀이 실상이 되고 사건이 되게 하옵소서 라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하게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사모하고 그분에게 역사를 이루어낸다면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처럼 반드시 사건 되게 해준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사건이 그대로 되게 된다. 이 말씀을 받았어요, 우리는. 근데 왜 우리는 그 위대한 말씀을 받고도 그 위대한 말씀이라는 것을 알기만 알았지 그 위대함을 위대함으로 나타내지는 못하는 거예요.
주여.
맞죠? 그것이 뭔지 아십니까? 내 생각인 거예요. 그 성경 그대로 나와 있어요. 내가 가서 이렇게 따로 찾아볼게요.
아멘.
자, 어디 나왔냐면 왕상을 보는 거예요. 왕상, 열왕기상. 다 이것만 하고 마실게요. 이것만. 열왕기상. 열왕기상, 열왕기상, 열왕기상 19장. 19장 3절에 3절만 제가 볼게요.
아멘.
자기 형편을 보고 일어나 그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봐봐요. 자, 여기 지금 누가 도망간 거예요? 엘리야가 18장에는 엘리야가 어떤 사람이냐면 거짓 선지자, 그러니까 바알세불, 그렇죠? 그 선지자들을 모아놓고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죽여버린 사람이야.
아멘.
또는 3년 6개월 동안 비가 안 왔던 것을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게 만들어버린 사람이야. 무엇으로?
아멘.
기도로.
기도로.
기도. 맞죠?
아멘.
그럼 왕이셔, 왕이셔. 지금 금방 큰 비가 내릴 테니까 빨리 내려가소서 그래요. 비도 안 와, 그때 당시는. 근데 왕이셔, 내려가셔 그래요. 근데 왕은 마차를 타고 내려가. 그러고 나서 내려간 다음 이 가랭이 속에다가 대국박을 집어넣고 하나님, 하나님이야, 지금 비가 안 오면 나는 왕을 속인 지가 되어 죽을 수도 있습니다. 빨리 비 좀 내려주세요. 그랬더니 비가 어마어마하게 와.
아멘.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허리를 이 뚜끈으로 딱 동이고 먼저 마차를 타고 출발했던 왕보다도 더 빨리 슝 하고 성으로 들어가 버려.
동이고 앞질러
그러면 봐봐. 이게 이것을 가리켜. 자, 어떻게 설명할게요?
블랙
응? 순간이동.
용말씀
자, 순간이동이 성경에 있어요, 없어요?
있죠.
지금 있잖아요. 지금 누가 하나님이 한 것이 아니고 지금 엘리야가 했잖아요.
아멘.
마차를 타고 성을 향해 막 달려가는데 그 마차보다 더 빨리 지나가더라는 거야.
내려가면서 할렐루야.
야, 나는 그거 보면서 야, 진짜 이것이 있구나.
능력 하나님.
엘리야가. 자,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맛봤던 이 사람이 성에 딱 들어갔거든?
아멘.
그랬더니 그 왕의 마누라인 엘리사벳이 네가 내 종들을 죽여서 내가 칼로 네 모가지를 쳐버리겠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때에 엘리야는 그 소문을 들어요. 그 소문을 딱 듣는 순간 형편을 보기 시작하더라.
무서워서.
형편. 나오잖아요. 형편을 보더라. 그러면 18장에 있는 형편을 안 봤어. 죽으면 죽으리라 했어요. 맞죠?
아멘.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했던 사람이 하나님의 이적을 그렇게 맛보고 순간 이동이라는 것도 맛봤던 사람이 어떻게 고작 그 형편, 여자가 죽인다는 말 한마디에 형편을 볼 수 있냐 이 말이에요. 엘리사벳이 나 같으면 그래. 엘리사벳이 죽인다. 야, 니가 어떻게 나를 죽일 수 있겠어? 나는 순간 이동한 사람이요. 하늘에 불을 내린 사람이요.
아멘.
라고 우리는 소리칠 법도 한데 엘리야는 그 이세벨이가 죽인다는 말 한마디에 순간 자기 형편을 봤다. 형편. 자, 형편을 보니까 두려움이 와야 하는 거야.
맞죠.
두려움이 찾아왔다. 두려움이 찾아오니까 빨리 어디 도망가자? 도망가 버리더라 거야. 도망가더라는 거야. 이것이 사람이에요.
<laughs>
그 어마어마한 능력을 하고도 인간의 생각이 들어가는 순간에 인간 되어버려요.
하고도 맞지.
인간 되어버려요. 인간. 오늘 우리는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신 분들이에요. 맞죠?
아멘.
내 인간의 생각이 비록 있다 할지라도 성령의 생각에 순종시키라는 거예요.
아멘.
어떤 환경 속에서라도, 어떤 역경 속에서라도, 코로나라는 역경 속에서도 코로나라는 환경을 보지 말라는 거야. 오늘 하나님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보라는 거예요. 그런 순간에 여러분들은 순간 이동이라는 맛을 볼 것이고 하늘에 불이 떨어지는 맛을 볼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이것을 믿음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리 할 때에 내가 믿는 믿음이 실상이 되어서 우리 손에 잡힌다.
아멘.
오늘 요한복음 14장에도 그 말씀이에요. 얘들아, 너희는 내가 하는 것도 하고 그러니까 봐. 맞죠?
아멘.
아멘.
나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큰 일도 하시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 다음 절에 이는 이렇게 나와요. 이는 그 이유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 이렇게 나와요.
아멘.
아멘.